올해부터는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가야 한다. 그것이 우리가 창원에서 할 일이다. 그리고 우리 시청이 해야 할 일이고 시장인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올해 1월 2일 시무식도 기존처럼 시무식을 한 것이 아니라 경제대책 보고회를 했고 1월 4일 날 신년 인사회에서도 범시민 경제대책기구를 출범시키는 등 어쨌든 창원경제 살리기에 모든 것을 걸고 가는 그런 한 해가 되려고 합니다. 오늘 와주신 우리 지역을 선도하고 계시는 경제 주체님들 정말 감사 말씀드리면서 올해 창원경제를 다시 살리는데 함께 나서주시고 앞장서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다 아실 겁니다. 원래 이게 떨어졌다가
제로페이에 대해 가지고 모든.
위한 관리안 제시 두려워하고 또 어떻게 창원시
그